네, 안녕하세요. 현미입니다. 이게 두 번째죠? 많은 분들이 아시는 스페어 솔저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이제 두 번째죠? 네, 제가 올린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제발 좀. 아, 되고 있네. 좋아, 시작한다. 스페어 솔저. 많은 분들이 아시는 스페어 솔저. 제가 저번에 뭐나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 오늘은 상사 일 호봉까지, 이 호봉? 일 호봉? 그 정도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몇 탄까지 나올 수 있고. 칼전으로 할까, 뭐로 할까? 이걸로 해볼까? 좋아, 스나이퍼, 슝슝, 영어 스나이퍼 아니고 칼전이란다, 야. 뭐지? 칼이 왜 이래, 손이? 어, 됐다. 이 손이 아까 이상했어. 좋아, 어, 뭐야. 벌써 죽였냐? 아, 진짜. 잘 죽여. 아! 뚜루뚜. 내려와, 너. 아. 어, 뭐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제발 한 명이라도 들어와라. 방송 편집할까요? 어, 한 명도 안 들어왔네. 이거 하면 안 되나? 애들이. 어, 들어왔네. 좋아. 누군지 한번, 잘하는 애인지 한번 볼까? 아이, 못하는 애다. 너 일로 와. 좋았어. 한 명, 어, 뭐야, 너, 너, 너 왜 나 공격해? 일발 적중. 어, 뭐야. 뭐냐? 온다, 온다. 못하는 애가 온다. 어. 야, 같이 죽냐, 얘한테. 이 사탕, 사탕 들고 있는 애. 온다! 온다! 누군가 온다! 오고 있어! 오잉? 야, 뒤로 가지 마. 어, 죽였네. 같이 죽이자! 짜하, 따하, 쯔흐, 따하, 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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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 어. 나왔네. 일로와, 너 일로와. 어, 또 들어왔네. 일단 또 한 명 들어왔고, 어, 얘 어딨냐? 일단 한 명 더 들어왔어. 너 거기서 뭐해? 얘 잘하네. 아, 둘 다 별로. 아, 아니네. 한 명 나랑 잘하네.
와, 사탕이다. 사탕바지? 사탕바지? 대금. 오, 야, 야, 다 죽여. 야. 우와, 쩐다. 일발 독준. 공주님이 다 퇴장하였습니다. 왜 퇴장하니? 헤이, 나쁜 놈. 못났다, 못났어. 애들이 욕한다, 욕해. 못났어? 너 참 못났다, 못났어, 못났다. 못났다, 못났어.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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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못났다, 못났어. 못났다, 못났어. 어딨니? 한 명 나와. 끝났네? 뭔, 아, 맞다. 저 그거 하려고 그랬지? 맞아요. 난투전을 할 거예요. 난투전. 게임 착각 되나? 아, 지금 착각이 아니야. 두 시부터 다섯 시? 아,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아, 밤에 하시겠네요. 그러니까 칼전은 팀전이 더 날려나요? 좋아해주지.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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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았어! 어. 잠시만, 잘한 소령이 저기 두 명이 있는데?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네, 저는 이거 쓰고요. 저 렉이 안 걸, 렉이 걸리나요, 지금? 너무 달리, 달리기 하면 렉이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애들 다 죽어, 뭐야. 누, 야, 잠시만, 나, 하, 야! 이거 따발총 뭐야? 나도 있는 거는 저거, 나 두 번 맞았지, 죽었어. 와, 상대팀. 와. 야, 왜 퇴장해? 아, 소령. 소령, 오. 아! 야, 된, 내, 쩐다. 야, 어, 뭐야. 어, 언제 끝났냐? 아, 시간도 없었어. <gasps> 쩐다. 아, 나 안해. 너무 세. 아, 안 해. 좋아. 가는 거야. 스나로. 스나로. 좋아. 어. 중령이다. 애들이 중령이라 부르긴 한데. <gasps> 야, 소령까지 들어왔어. 아, 우리 못해. 우리 졌어. 여, 옆에 있어. 백 퍼센트 이렇게 한 명 있다. 봐봐. 이렇게 좀 스나를 맞추기 진짜 어려워. 아, 야, 따발총. 아, 따발. 따발, 따발, 따발. 왜 나, 나만 쏴? 왜? 왜 나만 쏴? 아. 아, 씨. 와, 쭈, 쭈. 아, 이거, 우리, 우리 팀 졌어요, 이번 건. 또.
이러지 마, 씨. 이러지 마, 씨. 아. 아, 소령이 쳐들어왔다. 너네 다 뒤졌어. 빠빠. 나와, 여자. 나와, 여자. 나와. 나와, 이 여자. 너, 어. 나, 나와, 어, 어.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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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살려, 제발, 제발, 살려줘. 어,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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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 좋아. 가볼까? 또 한 명 왔니? 어, 또 왔네. 난, 난 여기, 여기 지킬게, 얘들아. 넌 누구야? 난, 넌, 너, 누구야? 넌, 넌, 어, 야, 두 명, 아, 이렇게 두 명이다. 저건 못 이겨. 난 여기 적진을 지켜야겠다. 스나라, 어, 뭐야, <laughs> 어이씨. 얘들아, 어딨니? 여기서 뭐해? 여자 또 있어? 어, 여자 두 마리네. 두 마리 토끼 다 잡아. 두, 어, 두 마리 토끼 다 잡아. 두, 어. 하이! 아. 아. 뭐야. 어. <laughs> 뭔 소리야? 여자다, 여자다. 여자 잘 죽어. 여자 죽어, 여자 죽어, 여자, 어, 여자 죽어, 여자, 어. 콜라, 맛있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잘 죽어. 코카콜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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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거기서 뭐해요? 빰! Taking fire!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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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도대체. Taking fire, taking fire, taking fire. 어, 죽겠네. 아, 역시 이건 졌어. 너무 잘해. 아싸, 어, 아싸. 좋아. 아싸, 오, 좋아.
좋아. 보자. 야, 치고 있어? 빰! 어. 빵이야! 어. 나는 양용용, 나는 양용. 여기 잘하는 애들이 다 적진에 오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지키는 게 나아요. 아, 나 따발총 들고 있을걸. 또 여자, 어, 뒤에서 누가 쏜대? 어. 누구? 어. 그래, 여자가, 어. 당신들, 빵, 어. 빵! 어. 아씨. 하, 우리가 상대, 우리가 그 소령이 두 명이에요, 상대가. 어, 뭐냐, 왜 다 죽어. 어, 너구나. 이게 스나로 자동은 별로 안 좋던데. 야, 누구 있냐? 저기 있네. 어, 오네. 야, 두 명, 여자, 여자 저기 숨어있어. 여자 여기 있다. 됐냐, 에리오진? 뿅! 아, 메롱! 아, 메롱! 어. 맞춰봐라! 어. 메롱? 어. 살려줘! 메스클마. 어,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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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해도 뭐니? 쟤, 쟤 여자, 쟤 여자. 아! 너 죽었어. 아, 적진에 또 왔어. 적진에 분명 한 명 더 왔다. 아니네? 어. 뭐해? 여기서 뭐해? 어, 안 맞네. 어, 쏘네 또. 누가? 누구니 너? 어, 뭐니? 어, 누가 나 쏘네? 어, 쟤가 쏘는 거였네? 와, 쩐다, 쟤. 또 애들이 엠 팔칠공이나 아니면 그걸 다 가지고 있네. 아, 졌어. 좀 팔아야겠다, 더. 판매할 건 좀 팔아야지. 썩었어. 썩었어.
이거 하나 버리고, 이거 두 개네. D등급. 에이, 기타 D등급 다 일단, 에이, 똑같은 게 이렇게 많아. 어디 있냐? 어, 여기 있다. 이거 빼고 다 팔아. 됐어. 야하! 맞았네. 야하, 야하. 살려줘. 일단 도중에서. 어, 우타스다, 쟤. 어, 죽었네. 야, 뒤에 막지 마. 뭐야, 우타스 맞았어, 나. 야, 너한테 우타스가 있으면 나한테 엠 팔칠공 있다, 이놈아. 엠 팔칠공. 아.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에드 이공삼공삼육공. 얘가 잘하고 있네. 어, 죽었네. 걔 죽었네. 걔 얘한테 죽었네. 어딨니? 저기 있네. 어, 야, 두 명이서 같이 오면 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막아? 어, 죽었네. 좋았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아, 이 판이 끝나면 이제 꺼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은 이제. 아! 자, 이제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이 편. 네, 슬슬 이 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십오 초. 이거 끝나면 이제 꺼야 될 것 같은데. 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 빠빠. 아! 아, 죽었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